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미국의 고유 관세 부과입니다. 한국과 일본을 꼭 짚어 삼 주간의 유예를 두고 상호 관세 부과를 못 박았는데요. 이로 인해 간밤 미 증시는 관세 불확실성에 따른 경계감이 커지면서 하락했지만 다행히 해방의 날 때처럼 강한 변동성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어쨌든 또 기간 유예입니다. 이를 두고 트럼프는 늘 쫄아서 물러선다는 뜻인 타코라는 신조어가 다시 소환됐는데요. 투자자들은 관세 인상이 삼 주 미뤄졌다는 점에서 시간을 확보했다고 평가하며 즉각적인 매도 우위보다는 관망세를 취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배력 키우는 중국입니다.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중국은 전 세계의 희토류 자원을 닥치는 대로 사들이며 수출을 통제하고 있는데요. 제네바 협상의 유예 기간 안에 양측이 희토류 전략 자원에 대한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에는 경제에 큰 혼란이 야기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당면한 미국과의 무역 협정도 항상 관심 있게 살펴봐야겠습니다. 언제든 돌발 변수가 발생하며 세계의 경제와 국내 증시를 뒤흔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호 관세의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 헬스 관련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